안녕하세요. 애틀스토리의 수입니다. 오늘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어제 비가 와서 그런지 아, 촉촉하고 식물들이 잘 자라겠다 싶은 그런 아침입니다. 심어놓은 오이도 하루 만에 쑥쑥 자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함께 나누어 보고 싶은 것은 부동산 라이센스를 가지고 있으면 좋은 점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아, 부동산 라이센스 가지고 있으면 좋은 것 중에 하나는 지금 하고 있는 일을 하면서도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일단은 아, 있습니다. 아, 그리고 아, 자기 집을 살 때 아, 부동산 realty에 들어가면 전혀 커미션을 받지 않거나 또는 백 불만 받거나 어떤 데는 십 퍼센트 정도만 받고 집을 살 수가 있습니다. 아, 이 얘기는 마치 우리가 레스토랑에서 서버로 일을 할 때 점심 공짜로 주거나 또는 식사 한 끼 집으로 싸갈 때 오십 퍼센트 할인해 주거나 뭐 이런 식으로 어떤, 어, realty, realtor로서, 어, 어떤 혜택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어, 이 자격증을 가지고 있으면 이웃이나 친지나 친지분들 누가 집을 구하고자 할 때 내가 하는 일이 너무 바빠가지고 그 일을 제가 진행을, 본인이 진행을 못할 경우에 그럴 때는 referral 제도가 있어서 다른 realtor 분에게 의뢰를 하면서 예, 합법적으로 이십오 퍼센트를 본인이 커미션으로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제도가 일반적인 제도로 정착되어 있습니다. 아, 만약에 본인이 처음 realtor를 하는 경우라 그러면 아, 이렇게 진행을 하기도 하죠. 본인도 배워야 되기 때문에 또 따라다니면서 함께 한다 그러면 다른 realtor 분들과 또 오십 대 오십으로 어, 나눠서 그렇게 진행하면서 본인도 참여를 하고 그러면서 배우기도 합니다. 예, 그리고 네 번째는 <clears throat> 나이가 팔십이 넘어서도 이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 이거, 이 일은, 아, 적어도 운전이 가능하고 그리고 우리가 인지 능력이 있고 말을 할 수가 있고 전화할 수가 있고 이 어떤 document에 뭐 사인을 하-, 하든지 뭐 이 정도만 있어도 아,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보통의 직장은 한국에서는 한 육십 세 정도로 마감을 하-, 하고 미국 같은 경우는 한 육십칠 세까지는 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 또 자영업 하는 분들은 얼마든지 사실 팔십 세 전까지도 할 수 있겠죠. 얼마 전에 세탁소 내놓으신 분 보니까 칠십 후반까지도 하시는 걸 제가 봤습니다. 근데 이 일은 팔십 넘어서도 할 수 있는 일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지금 위에 지금 네 가지를 말씀을, 어, 드렸습니다. 아, 그러면은 언제, 아, 현재 하고 있는 일을 바꿔서 부동산 일에 전념을 해야 되나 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지금 하고 있는 일로부터의 수입이 부동산 하는 것으로 통한 이 수입이 현재 하는 일보다 더 이 넘어섰을 때, 예, 그때는 전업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그 시점까지는 현재 하고 있는 일을 자연스럽게 하면서 그렇게 하다 보면 점점 자신이 예, 실력이, 어, 높아지고 또 아는 분들도 많아지고 의뢰하는 분들이 많아지면 현재 하고 있는 일에 수입을 충분히 능가한다라고 판단이 됐을 때 그때 해도 됩니다. 그때 하셔도 되고, 그리고 이 비즈니스의 장점은 사실 사무실이 있는데 딱히 사무실에 갈 일은 거의 없습니다. 아, 요즘 세상이 바뀌어서 줌 미팅으로도 충분히 가능하고, 그리고 이제 집에서도, 어, 프린터기 조그만 거 하나 가지고 있으면 충분히 집에서도 홈 오피스로 그렇게 꾸며놓고 할 수가 있습니다. 거의 우리가 하는 일은 전화 받고 document 사인하고 뭐 그런 일들이기 때문에 사무실 관리는 극히 제한적이고, 만약에 오프라인으로 어떤 미팅이 불가피하게 생겼을 때, 에, 그때 가거나 아니면 사무실에 미팅룸에서 고객분과 차 한잔 할 때, 예, 그때 갈 수도 있고요. 혹은 이제 브로커 대표께서 또 소집을 해서 오프라인으로 직접 보고 또 가르쳐 줄 때, 예, 그때이기 때문에 이 사무실에 대한 것도 구애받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어, 이점이 있는 거죠. 부동산 라이센스 따는데 보통 오백 달러 내고 이 강의를 듣는데 애틀란타는 두 군데가 있습니다. 두 군데가 있고 약 오백 달러 정도 비용이 지출이 되고, 아, 이게 한 건만 또 처-, 처음에 한 건만 하면 이 오백 달러는 사실은 뭐 큰 돈이 아니라고 볼 수 있죠. 하지만 한 건도 못했을 경우에는 <clears throat> 이게 오백 달러에다가 두 달 정도 공부하고 스트레스 받고 시험 공부하고, 아, 또 realty에 들어가면 기본적으로 조금씩 내는 부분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번에 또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아, 육십이 되셨던 칠십이 되셨던 본인이 공부를 꾸준히 하실 생각이 있다면 저는 부동산 공부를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한국에서는 제가 부동산 공부를 한 적이 없고 라이센스를 딴 적이 없어서 한국에서 라이센스 따는 것과 미국에서 라이센스 따는 것의 어떤 차이점은 잘 모르겠고 어디가 더 어려운지는 모르겠지만, 아, 미국은 물론 영어로 시험을 보는, 어, 부분이 있지만 사실, 음, 한국 그 realty 이 강의를 해주시는 분들이 또 잘 설명을 해주셔서 도움이 많이 되었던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했을 때 많은 혜택이 있기 때문에 아, 꼭 한번 도전해 보시기를, 아, 추천드립니다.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